채소는 무엇이든 많이 먹으면 좋다. 이건 많은 분들이 평생 믿어온 상식입니다. 실제로도 젊을 때는 대부분의 채소가 몸에 좋고 건강식으로 추천되곤 하죠. 하지만 문제는 60세 이후부터는 상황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장, 간, 혈관, 소화기 기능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떤 채소는 오히려 혈당을 올리고 관절에 염증을 일으키며 심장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난 그냥 채소만 잘 챙겨 먹는데 왜 혈압이 오르고 살도 찌지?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60세 이후 반드시 피해야 할 채소 4가지와 꼭 챙겨 드셔야 할 채소 4가지까지 실제 의사 조언과 연구를 바탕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채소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혈관, 혈당, 관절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60세 이후 꼭 챙겨 드셔야 하는 채소부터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랏빛 항산화 방패, 자색 양배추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샐러드용 채소 정도로만 생각하시지만 자색 양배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건강 기능을 지닌 채소입니다. 자색 양배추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심장병 위험을 낮추고 장내 유익균을 늘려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위 건강 개선 효과도 있어서 속 쓰림, 더부룩함 등을 자주 겪는 분들께도 좋아요. 특히 일반 양배추보다 항산화 수치가 훨씬 높아 노화 방지와 염증 완화에 더 효과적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하버드대 보건대학원에서는 자색 채소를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이 심혈관 질환 위험이 22% 낮아졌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좋은 음식은 먹는 방법도 중요하죠. 그래서 섭취 꿀팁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자색 양배추는 샐러드로 만들어 생으로 드시거나 마늘, 강황과 함께 올리브유를 넣어 살짝 볶아 드시면 항산화 효과가 더 커집니다. 된장국이나 나물무침으로도 활용 가능하고 양배추즙으로 섭취하면 위 건강 개선에도 좋습니다. 자색 양배추는 열에 약하므로 짧게 조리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혈당 조절에 숨은 고수, 오크라입니다. 혹시 오크라라는 채소 처음 들어보셨나요? 한국에서는 아직 낯설지만 미국, 인도, 중동, 동남아시아 등지에서는 오래전부터 건강식으로 사랑받아온 채소입니다. 특히 미국 남부에서는 당뇨 환자를 위한 식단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식재료죠. 오크라는 겉은 초록색이고 안은 끈적한 점액질이 있는 긴 모양의 채소인데요. 이 점액질의 주성분인 뮤실리지가 바로 건강의 핵심입니다. 이 성분은 소장에서 당 흡수를 늦추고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해줘서 당뇨 전단계나 혈당 걱정이 많은 분들께 특히 유익합니다.
게다가 오크라에는 플라보노이드와 쿠세틴 같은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저하를 늦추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요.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2020년 인도 푸네 의과대학의 실험에서 오크라 추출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혈당 수치가 18% 감소했고 산화 스트레스 수치도 눈에 띄게 낮아졌다고 발표했습니다. 많이 생소한 채소이지만 알고 보면 노년 건강에 꼭 필요한 슈퍼 채소인 셈입니다. 조리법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끈적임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조리 전에 식초물에 5분 정도 담가두면 점액이 줄어듭니다. 기름 없이 프라이팬에 살짝 구워 먹거나 국이나 찌개에 5분 이내로 넣어 살짝 익히면 풍미도 살고 영양소도 잘 보존됩니다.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니 단시간 조리가 핵심이에요. 세 번째는 혈관을 정화하는 채소, 비트입니다. 비트는 특유의 붉은 빛을 가진 뿌리 채소인데요. 이 색깔의 비밀은 바로 질산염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이 질산염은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며 혈관을 확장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쉽게 말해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거죠. 실제 연구에서도 그 효능이 확인됐습니다. 영국 엑서터대 연구에 따르면 비트 주스를 4주간 마신 고혈압 환자들의 수축기 혈압이 평균 8 정도 낮아졌다고 합니다. 이는 일부 혈압약과 비슷한 수준의 효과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트의 풍부한 베타인 성분은 간 해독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액 속 독소를 제거하고 간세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죠. 특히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은 60세 이후에는 혈관과 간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주 귀한 채소입니다. 그렇다면 비트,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슬라이스해서 5분 정도 오븐이나 프라이팬에 구워 드시는 것입니다. 또는 사과, 당근, 생강 등과 함께 스무디로 갈아 마시면 맛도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됩니다. 단, 시중에 판매되는 비트 주스를 고르실 땐 무가당 제품인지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비트를 삶을 경우 너무 오래 끓이지 말고 껍질째 익힌 뒤 껍질을 벗기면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비트는 처음엔 흙내음이 다소 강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몇 번 드시다 보면 특유의 달큰한 맛에 익숙해지실 겁니다. 네 번째는 뼈와 두뇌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케일입니다. 건강식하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채소가 바로 케일인데요. 60세 이후엔 더더욱 주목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케일은 비타민 K, 루테인, 지아잔틴, 마그네슘 같은 영양소가 풍부해서 뼈 건강, 시력 보호, 두뇌 기능 유지에 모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 K는 골밀도를 지켜주는 핵심 영양소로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는 노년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반가운 소식은 케일 속 루테인과 지아잔틴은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긍정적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케일 섭취 방법은 위장 기능이 약해진 노년기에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서 살짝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올리브유와 마늘로 살짝 볶으면 흡수율도 높아지고 풍미도 살아납니다. 지금까지 노년기의 면역력, 혈관 건강, 뇌 기능, 뼈 건강까지 챙겨주는 최고의 채소 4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60세 이후 피해야 할 채소 4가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씹는 맛이 좋아 한번 먹으면 멈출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고혈당 식품입니다. 당뇨 전 단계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주의해야 하며 가끔 먹는 정도로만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와 대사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채소 두 번째는 감자입니다. 전분 함량이 높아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튀기거나 버터, 소금과 함께 먹으면 더 해롭기 때문에 고구마 같은 혈당 지수가 낮은 대체식품을 추천합니다. 피해야 할 채소 세 번째는 가지입니다. 가지에 들어있는 알칼로이드 성분이 일부 노년층, 특히 관절염이나 근육통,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에겐 염증을 악화시키거나 불편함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지를 섭취할 때는 껍질을 제거하거나 소금물에 담가 쓴맛을 빼고 충분히 익혀 먹는 게 안전하다고 합니다. 채소도 누구에게는 좋은 것이 모두에게 좋은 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피해야 할 채소 네 번째는 통조림 토마토입니다. 통조림 토마토는 저렴하고 보관도 편해서 요리에도 참 자주 쓰이죠. 그런데 60세 이후라면 주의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통조림 안쪽 코팅에 쓰이는 BPA, 비스페놀 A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금속 부식을 막기 위해 쓰이지만 우리 몸의 호르몬을 교란시킬 수 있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죠. 특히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의 균형에 영향을 줘서 체중 증가, 기분 변화, 피로감, 심장 박동 이상 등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2020년 Environmental Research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혈중 BPA 수치가 높을수록 심장질환 위험이 최대 91%까지 높아졌다고 보고됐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생토마토를 사용하시고 특히 토마토는 올리브유와 마늘에 구워 드시면 리코펜 흡수율을 높이면서 건강 효과는 살리고 해로움은 줄일 수 있습니다. 통조림을 쓰셔야 할 땐 BPA free 제품을 고르시고 한번 물에 헹궈주면 나트륨 걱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채소는 무조건 좋다는 믿음 속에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 좋다는 기준도 바뀝니다. 60세 이후 식단은 단순한 끼니가 아닙니다.
그건 몸을 회복시키는 약이 될 수도 있고 모르고 먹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자색 양배추, 오크라, 비트, 케일처럼 내 몸에 약이 되는 채소가 있는가 하면 옥수수, 감자, 가지, 통조림 토마토처럼 내 몸에 부담을 주는 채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질환이 있는 시니어일수록 채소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혈압이 내려가고 관절 통증이 줄고 장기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동안 난 채소 잘 챙겨 먹었는데 왜 몸이 더 피곤할까? 혈당은 왜 계속 오르지? 이런 의문이 드셨다면 오늘 알려드린 채소 8가지부터 꼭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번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